시험에서는 좀 어려운 문제인데, 어려운 문제인데, 예, 삼 문을 이해하려면, 아, 삼 문의 경우에 이제 먼저 쟁점을 보면, 반가로 일 번 관리처분 계획 인가, 재개발 재건축 조합인데, 여기 이제 재건축 조합, 조합이 이제 구토지나 건물을 쓸어서 다 철거한 다음에 새로운 토지나 건물을 주겠다라고 이제 계획이 관리처분 계획이에요. 그래서 조합 설립 인가가 나왔죠. 인가 받은 다음에 하는 일이 이제 관리처분 계획안을 작성해서 의결하고 그에 따라서 인가 신청한 다음에 이제 인가가 나온 거예요. 그랬을 때 조합원 갑은 이 관리처분 계획이, 계획이 위법하다는 이유로 인가처분도 위법하니까 인가처분에 취소를 구하는 소송을 제기했어요. 질문, 협의의 소외 이익에 대해서 검토하시오. 협의의 소익 논하는 것인데, 판례는 예, 관리처분 계획 인가 후에는 요 인가가 있었을 때 결의를 다툴 수 있는 결의 하자가 있으면 이 계획 결의 하자를 다툴 수 있는 별도의 수단이 없기 때문에 인가에 대한 항고소송으로 한 상고소송으로만 다퉈야 된다. 즉 소익이 있다죠, 있다. 삼 이의 경우에는 인가 전에가 포인트죠. 인가 전에 관리처분 계획안, 조합원 을이 계획안에 대한 총회 결의의 효력을 다투고자 한다. 예컨대 결의 요건을 갖추지 못하, 못했다면서 결의 무효확인 소송을 할 때 어떠한 소송, 이게 포인트죠. 어떤 소송. 그럼 요 인가 전에는 사월 일일 날 인가를 했다면 인가 전에 요 결의, 인가 전에 결의는 을이 자신의 조합원으로서의 결의 지위 중에 이제 결의권을 침해했다는 내용이에요. 결의권. 그럼 얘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 공법이니까 공법상의 권리를 침해, 권리. 누가 침해했느냐? 그 의무자인 조합이 침해했다. 그래서 결, 결국은 도정법 공법상의 법률관계를 다투는 당사자 소송을 제기하는 것이죠. 결의 무효확인 소송으로서 인가 전에는 여기 이제 사안 해결이에요. 이런 내용을 이제 제가 딱 껄, 이 이제 껄쩍지근한 내용인데 정리를 딱 해놨어요. 정비사업이 이런 식으로 기본계획, 정비계획, 정비구역 지정되면 이제 추진위원회 승인이 나오는데 이건 인가, 인가. 그 다음 추진위원회 다음에 조합 설립 인가가 나오고요. 그래서 인가 전에는 당사소송. 근데 이 조합 설립 인가만 조합으로서의 이 사업을 할 수 있는 권리, 의무를 설정하는 특허예요, 특허. 협의석에서 배우는 거죠. 그래서 인가 후에는 항고소송으로만 다툴 수 있다. 요건 특허라는 얘기고, 나머지는 인가 전은 당사소송, 인가 후는 항고소송으로만. 요 내용은 똑같아요. 그 뒤 것도.
이 사람의 조합이 이제 사업시행 계획을 짜서 또 인가를 받는데, 여기 인가, 그 경우에 조합이 수립한 사업시행 계획은 인가이고, 요 토지 소유자, 이건 이제 예외적인 내용이고요. 그래서 인가 전에는 당사소송, 인가 후에는 항고소로만 똑같죠. 그 다음에 이제 분양 신청을 받고 신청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다는 계획이 관리처분 계획 짜서 인가받는 건데, 조합이 여기 인가죠. 그래서 얘는 인가 전에는 역시 당사소송, 사안의 설문 이조 이, 그 다음에 얘는 인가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인가 후에는 항고소로만 설문 일이죠. 일. 네, 그 정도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딱 정리해 놓은 게 제가 판례 정리를 깔끔하게 정리해 놨어요. 이 판례 정리, 이 재건축 재개발 사업 시간 흐름에 따라서 도정법상의 추진 승인은 인가이고, 조합 설립 인가, 얘만 특허예요. 특허. 사업시행계획 인가이고, 또는 이제 원칙 인가예요. 관리처분 계획 인가이고, 소송 방법은 인가 전은 당사소송, 인가 후는 항고소송만 협의석이 있다. 요거만 알고 계시면 다 풀어낼 수 있어요. 나머지 일반론은 외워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음 일의 경우에, 설문 삼 다시 일의 경우에 판례, 관리처분 계획 안, 조합총회 결의, 인가받아서 확정된 인가 후에는 인가처분에 대한 항고송의 방법으로만 다툴 수 있을 뿐 협의석이 있고, 절차적 요건에 불과한 결의만을 대상으로 무효 등을 다투는 확인소를 제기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다. 즉, 이 결의만 다투는 소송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항고송의 방법으로만 다퉈야 된다. 협의석이 있다. 이 내용이죠. 그걸 사안했으면 인가 후에는 별도로 기본행위인 관리처분계획 하자를 다툴 수 없으므로, 없으므로 갑은 인가 취소 판결을 받을 협의석이 있다. 이거죠. 이제 판례 문구를 가로안에서 활용한다면, 활용한다면 이걸 쓰는 건데, 가능하신 분은 하시고 어려우시면 요 정도만 쓰셔도 돼요. 어차피 같은 내용인데 다른 표현일 뿐이니까. 총회 결의는 인가처분에 이른 절차적 요건 중에 하나에 불과한 바, 인가처분에는 후에는 인가에 대한 항고송의 방법으로만 다툴 수 있다. 물음 삼 다시 이의 경우에 인가가 이루어지기 전에, 전에 결의, 조합총회 결의 다투는 소송은 인가처분에 이른 절차적 요건의 존부나 효력에 관한 소송으로서 소송 결과에 따라 처분, 인가처분의 여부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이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공법상 법률관계에 관한 것이에요. 공법상 법률관계. 이게 나와야지 당사소송이다.
판례가 이렇게 논증을 했는데 왜 공법상 법률관계인지는 원래 공법에서 발생하는 권리 의무로 이런 식으로 논증을 해야 되는데 좀 어렵게 논증을 해놨죠. 그래서 사안 해결을 쓰실 때 이렇게 쓰면 편하다 이 말이에요. 도정법은 공법이고 조합원 의뢰 결의권은 공권이다. 이렇게 공권, 공무의무. 그 다음에 인가 전에 총회 결의, 효력을 다투는 소송은 여기죠. 공법상 법률관계인 결의, 법률관계 존부를 다투는 것이므로 이게 훨씬 쉽죠. 이렇게 쓰시는 게 훨씬 나아요. 이게 맞는 것이고 당사자 소송이다. 판례 문구로 활용한다면 어렵죠. 역시 이제 키워드는 공법상 법률관계가 하는 것이므로. 그래서 판례를 보실 때 판례 문구 너무 암기하는 데 집중하지 말고 그 법리를 이해하시면 그 법리에 따라서 말을 만들어서 쓰시면 된다. 이 점을 꼭 명심하세요. 이로써 타시험 삼 년 변시행시 다 마쳤습니다. 아유, 기분 좋죠? 여러분들 계속 열심히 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